자, 순환소수의 표현입니다. 순환소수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수학적으로 표현하게 되느냐라는 것인데요. 자, 일단 순환소수에 관해서는 전 시간에도 이제 얘기한 바 있지만 순환하는 마디, 순환마디에 점을 찍어서 나타냅니다. 어디에 점을 찍게 되냐면 바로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위에 점을 찍어서 나타내게 돼요. 자, 이것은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컨트롤 C에서 계속 컨트롤 V로 뒤에다 붙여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붙여가는 것을 우리가 순환소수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가령 0.333, 자, 이렇게 나가는 무한소수는 우리가 순환 마디에 점을 찍어서 표현하게 되는데 어떻게 표현하냐면 0.3까지를 적어주고요. 0.3 위에다 점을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자, 또 하나 해보면 0.242424, 자, 이렇게 나가는 순환소수가 있다면 0.24까지를 적어주고요. 시작하는 2부터 끝나는 4까지 2, 4에 모두 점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또 하나 0.364, 364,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간다고 합시다. 이런 경우에는 0.364까지를 적어주시고요. 시작하는 3에서부터 끝나는 4까지 3과 4 위에 점을 찍어서 바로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0.1234, 234, 234. 자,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된다면 순환마디가 아닌 1이라 하더라도 여기까지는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0.1234까지 적어주시고 순환하는 구간은 2부터 4까지가 되겠죠. 그래서 2에 점을 찍어주고 4에다가 이렇게 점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그 마디에 점을 찍어서 순환소수의 표현을 하게 됩니다. 문제 이해하기 보도록 할게요. 분수 11분의 3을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것은 3을 일단 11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11로 나눠보면 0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30이고요. 2가 되고 22, 그 다음은 8이 되겠죠? 그러면은 0이 내려와서 80이 되겠고, 그 다음은 7, 그 다음에 77이 됩니다. 그 다음은 다시 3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0이 내려와서 30이 되고 다시 2가 되고요. 22가 되고 다시 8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나가다 보면 자, 얘는 어떤 수가 되냐면 0.272727 점점점 이렇게 나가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표현하기로 했냐면 0.27까지 적어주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시작하는 부분이 2, 그 다음에 끝나는 부분이 7. 자, 이렇게 점을 찍어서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찾아보면 정답은 바로 3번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문제 풀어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순환소수의 표현이 옳지 않은 것, 자, 틀린 거 찾아달라는 뜻이에요. 그것도 모두 골라달라는 뜻입니다. 자, 1번부터 보도록 하죠. 순환마디에 점을 찍어볼 건데요. 자, 1번은 0.44444 이렇게 나가고 있죠. 그래서 4에다 점을 찍어서 나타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점을 찍어서 나타냈으면 그 뒤는 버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버려주시면 됩니다. 0.34 땡. 자, 옳은 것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0.808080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80에다가 점을 찍어주시고 나머지를 버려버리시면 돼요. 그러면 0.80 땡땡 다 틀렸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다음은요. 0.1575757 이렇게 나가고 있죠? 그러면 5에서 시작해서 7에서 끝나게 되고요. 나머지 버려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0.157 땡땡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겠고, 자, 2.512 512 512 이렇게 나가고 있죠. 그러면 5에서 시작해서 2에서 끝나게 되고요. 나머지 버리시면 돼요. 그러면 2.512 땡땡땡 이렇게 되는 거죠. 가운데는 표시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5번입니다. 3.279, 279, 279 이렇게 나가죠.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 2에서 시작해서 9까지 나머지 버려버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옳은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아, 옳지 않은 거, 틀린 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틀린 것은 누구였었냐면 1번은 맞았고요. 자, 2번 틀렸죠? 2번 틀렸고, 그 다음에 3번 맞았고요. 4번 맞았고 5번 틀렸죠. 점을 3개까지 찍는 경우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과 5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쌍둥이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순환소수의 표현이 옳지 않은 것, 역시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번 보시면 6에서 시작해서 1에서 끝나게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 버리고 나면 1.61 땡땡. 자, 틀렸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요거 틀렸고요. 자, 2번 0.8333 그랬어요. 순환마디는 3이 되겠죠. 그래서 3에 점을 찍고 나머지를 버려버리면 0.83 땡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똑같이 표현되어 있죠. 3번 0.505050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작하는 부분이 5, 끝나는 부분이 0. 나머지 버리면 0.50 땡땡이 됩니다. 역시 옳은 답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2.163, 163, 163 시작하는 부분은 1이고 끝나는 부분이 3이죠. 나머지 버리고 나면 2.163에 1부터 시작해서 3으로 끝나는 곳에 점을 찍는 거니까 6까지 찍어주면 안 되죠. 자, 이것은 옳지 못한 표기법이 되겠고요. 1.237, 137, 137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것은 순환마디가 3에서 시작을 하게 되죠. 3부터 1까지입니다. 그죠? 2는 순환하는 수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니까 옳은 답이라는 거 알 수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옳지 않은 것을 찾아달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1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순환소수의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